지금부터 100년 뒤 나의 가족, 친척, 친구들은 모두 땅에 묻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힘들게 얻은 나의 집에는 다른 사람이 살고 있고 나의 사진들은 여기저기 찢어지고 태워지고 흩어져 없어질 겁니다. 운이 아주 좋아 한 1000년쯤 뒤 박물관에라도 남아있으려면 그 후손의 후손의 후손까지 소중히 간직해 형체가 보존되어야겠지만 결국 먹고 살기 바쁜 그들에게 나의 낡은 사진은 그리 쓸모있지 않겠죠. 얼굴도 모르는 후손의 후손들을 위해 부를 쌓기보다 나와 동시대를 살고 있는 낯선 누군가의 아픔을 돌봐야 합니다. 아파하는 사람이 있다면 함께 아파해주고 위로해야 합니다. 그들이 내가 보고 듣고 만지고 공감할 수 있는 나의 유일한 세대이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것들을 가지려 아둥바둥 살지만 결국 모두 남의 것들이 됩니다. 결국 우주의 관점에서 우리는 하나입니다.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타인이 죽으면 나도 죽습니다. 타인이 살면 나도 살게 됩니다. 그것이 이치입니다. 악행을 일삼는 힘 있는 이들에게 내려지는 낮은 형량들을 보며 세상에 정의는 없다고들 말합니다. 이는 인간의 관점입니다. 우주의 관점에서는 반드시 어떤 방식으로든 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동시대를 살아가는 가족, 친구, 이웃, 보이지 않는 중생까지 종교인과 같은 마음으로 아끼며 이 생을 마감하면 어떨까요? 아침마다 친구 라디오에서 들리던 전람회 노래가 아직도 아련한데 전람회의 서동욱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일면식도 없던 그의 죽음에 마음이 내려앉았습니다. 텅 빈 학생회관에서 늦은 저녁 딸랑 4명이 쪼그리고 앉아 보았던 영화는 제 인생 영화가 되었습니다. 오겐키 데스까. 그 아름답던 나카마야 미코가 죽었다고 합니다. 연예인의 죽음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다고 슬퍼하나? 라고 생각한 때가 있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나의 세계에 속한 사람들이 하나 둘 사라져가는 경험을 하면서 전성기부터 세월에 따라 변하는 모습까지 함께 시간을 보낸 그들은 그저 연예인이 아닌 이 시대를 함께 살았던 동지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 앞에 있던 경쟁자고 낯선 이거나 어쩌면 경계해야 하는 적일 수도 있었던 그들이 나와 100년을 함께 살아내는 하나의 공동체라는 것을 이제야 깨닫습니다.